제가 풀빌라 펜션의 영업 추이를 계속해서 한번 따라서 추, 따라가 본 적이 있는데, 풀빌라 펜션이 오픈을 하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는 장사들이 꽤나 잘 되세요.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딱 풀빌라만 놀러 가는 타겟층이 있어요. 근데 이 수요가 너무 작아요. 그러니까 풀빌라는 어떤 식으로 영업 그래프가 올라가냐면, 문을 열고 난 다음에 매출이 정점을 치면 한 일 년 반 정도 지나고 나면 매출이 급감을 해요. 왜 급감을 하냐면, 자 보세요. 풀빌라를 하루 놀러 가려고 그러면 숙박요금만 주말에 한 삼사십만 원을 낸다 그러면 가, 가는데 들어가는 여빈이 먹을 거 사갖고 하면 칠팔십만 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럼 제가 만약에 포항에 있는 풀빌라를 놀러 갔어요, 이번. 근데 만약에 내년 봄에 와이프가 됐던 여자친구가 됐던 가족들이 됐던 풀빌라를 또 가자 그러면은 어디로 갈래요 그러면 그때 갔던 포항에 그 집을 가자 했을 때 갈까요? 안 가거든요. 풀빌라는 워낙 많으니까. 그럼 다른 풀빌라를 가보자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풀빌라로 넘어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뚜렷하게 나타난 게 뭐냐 그러면 단골이 없어지기. 그러니까 딱 일 년 반 지나고 나면 급격하게 떨어진다라는 게 그 얘기예요. 내 풀빌라가 만들어져서 사람들한테 조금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해서 인기를 끈다고 하면 한 일 년 반 정도는 예약이 쭉 밀고 올라와요. 그럼 이제 이미 왔다 간 사람들이 재방문을 안 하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뚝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.